시간에는 2023학년도 수능 실채점 배치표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대부터입니다. 서울대는 수능 활용 지표를 표준 점수로 하고요. 낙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2단계에서 교과를 같이 보죠. 수능에서도 올해 다시 본다고 했고요. 그래서 의예과를 살펴보시면 먼저 지역균형이랑 표준점수가 1점 차이로 나눠져 있습니다. 백분위는 뭐 똑같고요. 영어는 1등급이 나와야, 1.2등급 정도가 나와야겠네요. 치의학은 411점 표준점수고요. 백분위 297, 지역균형은 409점에 296입니다. 컴퓨터공학부는 405점에 백분위는 294, 약학계열 지역균형은 404점, 그리고 백분위 293, 수리과학부 404점에 293, 약학계열도 똑같고요. 전기정보공학부 같습니다. 수의예과는 403점에 백분위는 똑같고요. 물리부터 이렇게 3개, 기계공학부, 통계학 이렇게 표준점수가 402점에 백분위는 292입니다. 재료공학부, 산업공은 백분위가 293으로 더 높네요. 화학생물공학부, 항공우주공 401점에 291, 건설환경공학부 400에 290, 생명과학부랑 공과대학 지역균형도 똑같습니다. 화학부 건축, 그리고 지구환경과학부, 에너지, 자원공, 바이오 시스템 소재공학부 399점이고요. 백분위 290입니다. 뭐 영어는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등급. 응용생물화학부 398에 289입니다. 수학교육, 천문, 그리고 물리교육, 원자핵공 요렇게는 표준점수는 397로 같은데 수학교육은 백분위가 289, 나머지는 288입니다. 식품동물생명공학부 396점, 그리고 조경지역 시스템공학부 395, 조선해양공 395. 근데 백분위는 287입니다. 지구과학교육은 표준점수 식품영양까지 395인데 지구과학교육은 백분위 285, 식품영양 286 이렇게 기록을 했네요. 네. 그 다음에 생물교육, 화학교육, 그 다음에 식물생산과학부 285에 394점 표준점수, 간호대학 자연 393, 의료자연 393점, 산림과학부 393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서울 인문 대성학원 거고요. 나군. 경영대학 경제학부 400점에 경제학부 지역균형도 똑같이 400입니다. 정치외교학부 397, 농경제사회학부 397, 정치외교학부 지역균형 395, 사회심리 394점, 인문계열 지역균형 393, 인문계열 사회복지, 언론정보, 지리까지 393점입니다. 여기에 지리만 백분위가 287이고요. 소비자, 인류, 지역균형, 역사학부, 아동가족, 의료, 인문, 국어교육 이렇게 표준점수로는 392점, 그리고 백분위로는 287입니다. 지리교육, 영어교육 391, 역사교육, 사회교육 390점, 백분위는 285네요. 윤리교육 389점, 간호대학도 인문 389점, 자율전공학부 요거는 공통으로 따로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했고요. 표준점수는 403점에 백분위 294, 403이라고 하면 인문계열보다 높죠. 자, 그 다음에 연세대. 연세대는 모집군이 가군이고요. 표준점수랑 백분위를 수능활용 지표로 한다고 합니다. 영어 등급은 1.5, 평균적으로 1.5라는 거죠. 경영, 인문부터 볼게요. 경영 392점, 응용통계 391점, 경제학부 390점, 심리 389점, 그 다음에 실내건축 인문, 언론홍보 영상학부, 식품영양 인문, 행정 요렇게 388점, 영어영문, 문헌정보, 생활디자인, 인문자연, 교육학부, 사회복지, 사회, 철학, 국어국문, 정치외교, 간호인문까지 요렇게 표준점수로는 387점이고요. 백분위로는 283도 있고 282도 있고요. 281도 있네요. 아동가족 386점, 독어독문 386, 언더우드학부 인문사회 386, ISE 계열 국내고 386, 의류환경, 불어불문, 사학, 그리고 융합인문사회, 국내고, 노어노문, 중어중문, 문화인류 이렇게 386점입니다. 그 다음에 신학이 384점, <clears throat> 그리고 의예과 표준점수 417점이고요. 치의과 408점입니다. 백분위론 의예과는 역시 백분위 299고요. 약학 401점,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400점, 디스플레이 융합공학 399점, IT 융합공학 399, 인공지능 399, 컴퓨터과학 399점, 화공생명공학부 398점, 기계공학부 397점, 백분위로는 289고요. 여기 컴퓨터과학까지가 290이 넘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전자공학부, 신소재공학부, 화학은 산업공학까지 395점을 기록했고요. 백분위는 조금 차이가 있네요. 시스템 생물, 생명공, 생화학, 물리 이렇게 394점에 백분위 285, 대기과학, 건축공 393점, 천문우주 392점, 사회환경시스템공학부, 도시공 이렇게도 똑같고요. 식품영양자연, 지구시스템과학 391점이고요. 실내건축, 자연, 간호자연 390점, 의료환경자연 389점입니다. 그 다음에 의과대학, 고려대학교죠. 고려대도 마찬가지로 가군 모집을 하고요. 표준점수와 백분위 이렇게 모집을 합니다. 이게 고려대랑 연세대가 둘 다 가군에 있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본인이 원하는 학과를 보시고 표준점수랑 이런 거 참고하셔서 지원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의과대학은 414점, 백분위 298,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 이것도 이제 현대차랑 같이 한 학과죠. 400점에 백분위 290, 반도체공 400에 290, 사이버국방 차세대 통신 290에 백분위고 표준점수는 399점, 스마트보안학부 컴퓨터 데이터과학 397점이고요. 백분위는 조금 차이 나는 게 있네요. 컴퓨터가 제일 높고, 기계공학부 전기전자공학부 396점, 신소재공학부 산업경영공학부 수학교육 395점, 화공생명공 융합에너지공 생명공학부 수학, 자유전공학부 자연 394점이고요. 백분위로는 285입니다. 바이오시스템 의과학부 바이오의공학부 393점, 생명과학부 화학 392점, 물리학과까지요. 그 다음에 백분위로는 물리가 1점 낮고 1 낮고요. 건축 식품공, 그 다음에 건축사회환경공학부 391점, 환경생태공학부 지구환경과학, 보건환경융합과학부, 간호대학 자연 390점, 가정교육 389점. 가정교육은 항상 자연에 들어가고, 뽑는 거는 인문으로도 보고, 사탐을 봐도 되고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고려대 인문 가군 표준점수 백분위, 경영대학 392점, 백분위론 286, 통계 391점, 286, 심리학부 경제 389점, 정치외교 행정 자유전공학부 미디어학부 국어교육 식품자원경제 388점입니다. 보건정책관리학부 사회교육 국어국문 영어영문 영어교육 언어 이렇게 387점이고요.
네, 백분위로는 283부터 281까지 있네요. 사학, 중어중문, 서어서문, 한국사, 일어일문, 거의 끝까지네요. 일어일문, 독어독문, 지리교육, 노어노문, 간호대학 인문, 역사교육, 불어불문, 철학까지. 표준점수로는 386점이고요. 백분위로는 281도 있고 280도 있습니다. 한문이 제일 낮네요. 385점에 백분위 280입니다. 뭐 낮다고 해봤자 높죠. 다. 여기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는 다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실채점 배치표로 고려대, 그 다음에 연세대, 인문자연, 여기 인문이라고 썼네요. 제가 자연인데, 자연. 네, 그리고 서울대 인문자연, 낙원에 있는 서울대. 네, 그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